사랑을 더하고 더 괴로워하겠는가? 아니면 사랑을 덜 하고 덜 괴로워하겠는가? 그게 단 하나의 진짜 질문이다. 라고 나는 결국 생각한다. 당신은 그게 진짜 질문이 아니라고 지적할지도 모르겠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으니까. 선택을 할 수 있다면 질문이 성립하겠지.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으므로 질문이 되지도 않는다. 얼마나 사랑할지 제어가 가능한 사람이 어디 있는가? 제어할 수 있다면 그건 사랑이 아니다. 대신 뭐라고 부르면 좋을지는 모르겠으나 사랑만은 아니다. 우리 대부분은 할 이야기가 단 하나밖에 없다. 우리 삶에서 오직 한 가지 일만 일어난다는 뜻은 아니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사건이 있고 우리는 그것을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이야기로 바꾸어 놓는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단 하나, 최종적으로 이야기할 가치가 있는 것은 단 하나뿐이다. 이건 내 이야기다. 하지만 첫 번째 문제가 있다. 만일 이것이 당신의 단 하나의 이야기라면 수도 없이 하고 또 한 이야기일 것이다. 설사 이 경우와 마찬가지로 자기 자신에게 했다 하더라도 따라서 질문은 이것이다. 그렇게 되풀이함으로써 당신은 벌어진 일의 진실에 더 다가갔는가? 아니면 진실에서 멀어졌는가? 나는 잘 모르겠다. 세월이 흐르면서 그 이야기에 등장하는 자신이 점점 나아지고 있느냐 아니면 나빠지고 있느냐 하는 것이 기준이 될 수도 있겠다. 나빠지는 것이 더 진실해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일 수도 있다. 반대로 과거를 돌이켜보면서 반영웅적 태도에 빠질 위험도 있다. 그러니까 자신이 실제보다 더 나쁘게 행동한 척하는 것은 자기 자랑의 한 형태일 수 있다는 것이다. 따라서 나는 조심해야 할 것이다. 하긴 세월이 흐르면서 나는 조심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다.
그때 방심했던 것만큼이나 지금은 조심스럽다. 아니, 그때 무심했던 만큼이라고 해야 하나. 한 단어에 반대말이 둘 있을 수 있을까? 시간, 장소, 사회적 환경. 사랑에 관한 이야기에서 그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잘 모르겠다. 사랑과 의무, 사랑과 종교, 사랑과 가족, 사랑과 국가 사이에 전투가 벌어지던 옛날이라면, 고전에서라면 혹시 모르겠다. 그러나 이것은 그런 이야기가 아니다. 그럼에도 굳이 알고 싶다면야. 시간은 50여 년 전, 장소는 런던에서 남쪽으로 약 25km 정도. 환경은 이른바 증권 중개인 지대. 그렇다고 내가 거기 살던 긴 기간 내내 증권 중개인을 한 명이라도 만난 적이 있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단독주택, 일부는 반목조, 일부는 타일장식, 쥐똥나무, 월계수, 너도밤나무로 이루어진 산 울타리, 아직 노란 선이나 거주자 주차구역 표시로 거치적거리지 않는 배수로를 끼고 있는 도로. 런던까지 차를 몰고 가 거의 아무데나 주차를 할 수 있던 시절이었다. 교외로 뻗어나가던 주택 지구들 가운데 우리가 살던 지역은 귀엽게도 더 빌리지라고 알려져 있었으며 수십 년 전에는 아마 실제로도 그런 이름이 어울렸을 것이다. 그러나 이제는 역이 들어서 그곳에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양복을 입은 남자들이 런던으로 통근했으며 일부는 토요일에도 반일 근무를 하러 갔다. 그린라인, 버스 정류장, 벨리샤 신호등이 세워진 줄무늬 횡단보도, 우체국, 흔해 빠진 성 미가엘이라는 이름이 붙은 교회가 있었고 술집, 잡화점, 약국, 미용실이 있었고 경정비도 해주는 주유소가 있었다. 아침이면 우유 배달차의 전기 엔진이 윙윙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익스프레스와 유나이티드 데어리스 둘 중에 하나였다. 저녁이면 또 주말이면 휘발유로 가는 잔디깎기가 칙칙 소리를 냈다.
빌리지의 녹지대에서는 시끄럽기만 하고 수준은 보잘것없는 크리켓 경기가 벌어졌다. 골프 코스와 테니스 클럽도 있었다. 토양에는 정원사들의 마음에 들 만큼 모래가 많았다. 런던의 진흙이 이렇게 멀리까지는 뻗어나오지 못한 것이다. 그 무렵 조제 식품점이 문을 열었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곳에 내놓은 유럽 물품이 파격적이라고 생각했다. 훈제 치즈, 띠 주머니 속에 당나귀 조처럼 늘어진 마디가 많은 소시지. 하지만 빌리지에서 젊은 축에 속하는 부인들은 과감하게 그런 재료로 조리를 하기 시작했고 남편들은 대체로 좋아했다. 볼 수 있는 텔레비전 채널 2개 가운데 ITV보다 BBC를 많이 보았고 술은 대체로 주말에만 마셨다. 약국에서 발바닥 무사마귀 반창고와 튜브가 달린 작은 병에 든 드라이 샴푸는 팔았지만 피임기구는 팔지 않았다. 잡화점에서는 읽으면 바로 졸음이 오는 지역판 애드버타이저 앤드 가제트는 팔았지만 누드 잡지는 아무리 수위가 낮은 것이라도 팔지 않았다. 섹스 관련 물품을 구하려면 런던까지 가야 했다. 하지만 거기 살던 시절 내내 나는 이 가운데 어느 것도 성가시게 느낀 적이 없었다. 자, 이로써 나의 부동산 중개업자로서의 의무는 끝났다. 진짜 부동산 중개업자는 15km 떨어진 곳에 있었다. 하지만 한 가지 더. 날씨에 관해서는 나에게 묻지 마라. 나는 평생 어느 때든 날씨가 어땠는지 잘 기억하지 못한다. 물론 뜨거운 태양이 섹스를 더 자극했다는 기억은 있다. 갑자기 내린 눈에서 기쁨을 느끼고 차갑고 습기 많은 날들 때문에 결국에는 좌우 고관절 동치 대치 수술을 받게 되는 질환의 초기 증상을 느꼈다는 기억도. 하지만 내 인생에서 날씨 때문은 말할 것도 없고 어떤 날씨에 의미 있는 일이 일어난 적은 없었다. 따라서 당신만 괜찮다면 내 이야기에서 기상에 어떤 역할을 부여하는 일은 없을 것이다. 내가 잔디 코트에서 테니스를 치는 모습이 등장할 때 그 시점에는 비도 눈도 오지 않았겠구나 하고 연역하는 것은 읽는 당신의 자유지만.
테니스 클럽. 그게 거기에서 시작될 수도 있다고 누가 생각이나 했겠는가. 자라면서 나는 그곳을 젊은 보수당원들의 야외 지부에 불과하다고 여겼다. 나도 라켓이 하나 있었고 테니스를 좀 치기는 했다. 크리켓에서도 오프스핀으로 몇 번 효과적인 오버를 할 수 있었고 축구에서도 견실한 그러나 이따금 무모한 기질을 드러내는 골키퍼가 되었듯이 나는 운동의 재능이 대단히 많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남에게 크게 뒤지지도 않았다. 대학 첫 해가 끝났을 때 나는 석 달 동안 집에 있었는데 눈에 보이게 또 전혀 뉘우치는 기색 없이 따분함을 드러내곤 했다. 오늘날 그때의 내 나이 또래 사람들은 당시 연락이 얼마나 고된 일이었는지 상상하기 힘들 것이다. 내 친구들은 대부분 넓게 퍼져 있었으며 노골적이지는 않지만 분명하게 느껴지는 부모의 요구에 따라 전화는 어지간하면 사용하지 않았다. 편지를 하고 그러면 답장이 왔다. 모든 게 느리게 움직였고 그래서 외로웠다. 어머니는 아마도 멋진 금발의 크리스틴이나 발랄한 검은 고수머리의 버지니아, 어느 쪽이나 지나치게 드러내지는 않으면서도 견실한 보수당 경향인 아가씨를 만나길 바라서였겠지만 나에게 테니스 클럽에 가입하고 싶지 않으냐고 떠보았다. 심지어 대신 가입해 주려고까지 했다. 나는 어머니의 동기에 소리 없이 웃음을 터뜨렸다. 내가 나의 삶에서 하지 않으려고 하는 일이 한 가지 있다면 그것은 테니스 치는 아내와 자식 두어 명을 거느리고 교외에 눌러앉는 것으로 인생이 결판나 나이가 들어서는 자식들이 나처럼 테니스 클럽에서 자기 짝을 찾는 것을 지켜보는 것. 그렇게 길게 늘어선 채 서로를 비추는 거울을 들여다보듯 쥐똥나무와 월계수 산울타리로 둘러싸인 끝도 없는 미래로 들어가는 것이었다. 나는 어머니의 제안을 받아들이기는 했지만 그것은 오로지 풍자의 정신으로 한 일이었다.
나는 하라는 대로 했고 뛰어보라는 권유를 받았다. 이것은 나의 테니스 실력만이 아니라 전체적 행동 거지와 사교적 적합성을 영국식으로 예의를 갖추어 조용히 살펴보는 테스트였다. 내가 부정적인 것들을 드러내지 않으면 저쪽에서는 긍정적인 것들을 가정하게 된다. 이런 일은 그런 식으로 이루어졌다. 어머니는 잊지 않고 하얀 테니스복을 세탁하고 반바지의 양쪽 주름이 또렷하게 평행선을 그리도록 다려두었다. 나는 코트에서 욕을 하지도 트림을 하거나 방귀를 뀌지도 말아야 한다고 혼자 되뇌었다. 내 테니스는 주로 손목만 이용하고 낙관적이고 대체로 독학으로 배운 것이었다. 나는 그들이 예상했을 만한 방식으로 게임을 했으며 내가 아주 즐기던 비열한 공격을 생략했고 상대의 몸을 향해 공을 날리지 않았다. 서브를 하고 네트로 달려가고 발리를 하고 두 번째 발리를 하고 드롭샷을 하고 로브를 하고 그러는 동안에도 상대의 실력을 재빨리 평가해주고 너무 잘 치시는데요? 파트너를 적절히 배려했다. 내가 칠게요. 나는 멋진 샷을 넣은 다음에는 겸손한 표정을 보여주었고 경기에서 이긴 다음에는 조용히 흡족한 표정을 지었으며 아슬아슬하게 한 세트를 내주었을 때는 고개를 저으며 애처로운 표정을 지었다. 나는 그런 모든 것을 가장할 수 있었으며 그래서 여름 멤버로 환영받았고 1년 내내 죽치는 휴고들과 캐럴라인들 사이에 끼어들 수 있었다. 휴고들은 내가 클럽의 평균 IQ는 높이는 동시에 평균 연령은 낮추었다고 말하기를 좋아했다. 한 사람은 줄곧 나를 Clever Clogs와 Hair Professor라고 불러 내가 서식스 대학에서 1년을 공부했다는 사실을 솜씨 좋게 암시했다. 캐럴라인들도 친근하게 다가왔지만 방심하지 않았다. 늘 휴고들의 기분이 어떤지 잘 파악하고 처신했기 때문이다. 나는 이 무리 사이에 있을 때면 타고난 경쟁심이 녹아버리는 것을 느꼈다. 최선의 샷을 치려고 노력은 했지만 이기는 데는 흥미가 없었다. 심지어 반대로 속이곤 했다. 공이 5cm 정도 밖으로 나가면 달려가며 상대에게 엄지를 들어 올리면서 너무 잘 치시는데요? 하고 소리치곤 했다.
마찬가지로 서브가 2, 3cm 길게 들어오거나 옆으로 들어오면 들어온 걸 인정한다는 뜻으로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고 다음 서브를 받으러 터벅터벅 걸어갔다. 괜찮은 녀석이야, 저 폴이라는 놈. 한 번은 한 휴고가 다른 휴고에게 그렇게 인정하는 소리가 귀에 들렸다. 패배하고 나서 악수를 할 때면 일부러 상대의 잘한 면을 찾아내 칭찬하곤 했다. 그 서브 백핸드에는 쥐약이던데요. 아주 고생했어요. 그렇게 솔직하게 인정하곤 했다. 나는 거기서 두어 달 있으면 그만이었고 그들이 나를 알기를 바라지 않았다.